기다려, 기다려, 아직 기다려. 친구 여기 보지 말고 손 넣어볼까요? 바닥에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주세요. 빼세요. B 하나 한 번 더 하실게요. 한 번 더 하세요. 바닥에 잡아주세요. 주세요. 빼세요. B 하나, B 하나 귀요. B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D는 여기서 하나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세요. 찍어드릴까요?
네.
네. 하나 더 골라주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영어 뭐 하고 싶어? 반말.
짜잔, 리전.
뒤에다 이도 있어.
포켓몬 팝업스토어에서 산 물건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스토어에서 산 물건들입니다. 일단 카드 자체가 다 물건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있는 것들을 골라서 샀고요. 샤인스타 V 같은 경우에는 한 가족당 두 박스만 살 수 있어서 두 박스만 사왔습니다. 여기서 제발 흑자몽이 나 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인형을 보면은 뽑기로 뽑은 EV 베개인가? 쿠션, 그 다음에 개굴닌자, 이거는 YU의 개굴닌자, YU의 영격 우라우스, 또 HU가 뽑기로 뽑은 윙크하는 꼬마 리자몽, 그리고 리자드 인형까지 하고, HU 이거 이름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이름 뭐예요? 파라꼬 인형. 이건 HU의 파라꼬 인형. 그리고 카드 보면은 일단 샤인스타 V 두 박스를 샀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나중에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클래스 덱 팬텀 VMAX 대 인텔리온 VMAX 팩을 샀고요. 그 다음에 1격 0격 스페셜 키트 세트, 그 다음에 베그넨 랜스 칠흑의 가이스트 세트인데 promo 카드가 있네요. 그 다음이 이거 스타터 세트 V. 이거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스타터 세트 V 확장팩 세트 V를 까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그거는 너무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스타터 세트 V를 하나 사봤습니다. 이거라도 한번 까보도록, 나중에 한번 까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구성물은 뭐 스타터 세트 풀, 불꽃, 불 이렇게 있고 덱 케이스랑 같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럭키박스. 럭키박스가 뭐 들었는지 이거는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55,000원이고 과연 어떤 좋은 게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박스는 HU와 YU가 한번 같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개봉해 주세요. 뭐가 들었는지. 짜잔.
불 빼고.
오, 인형.
오, 헤로미 인형이다.
아, 해로. 피카츄.
피카츄 귀여워.
응?
오, 실도 피카츄.
피카츄 인형 있고.
블래키다.
봐봐. 오, 귀엽다 이거. 블래키. 또?
뽑기.
이거.
오, 마스크!
오, 마스크 이거 못 구해가지고 못 샀던 건데, 와, 이게 럭키박스에 들어있네요. 아, 이게 품절이, 지금 품절 사태입니다.
우와, 지라치도 있어.
오, 와.
요것도 있고.
열쇠고리도 있고요.
여긴 뭐야?
와, 이 뽑기도 이렇게 가차 뽑기도 들어있네요.
여기 그 트레니어스 카드에 있던 그 볼 머리 있지.
그러면 하나씩 한번 까볼까요?
요거 한번 까봐.
먼저 하나씩 까보세요.
난 요거.
뭐가 들었나?
뭐야, 요거 안 까져?
선생님, 요거 안 까진다.
아빠가 도와줄까?
아빠가 도와주세요.
오,
엄마가 도와주세요.
피카츄.
피카츄!
오, 피카츄 피규어.
아, 근데 난 지라치를 원했는데.
오, 요거 뭐야?
이건 뭐예요? 아, 손소독제.
오, 마스크!
마스크. 오, 와, 피카츄 마스크 너무 이쁘네요.
피카츄 마스크.
이게 일회용이라는 게 좀 아깝네요.
일단 요거 까봐야 돼.
우와.
어떻게까지?
아, 요거 어떻게 까? 오!
오, 볼가이 피규어.
볼가이!
내가 요거 말한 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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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규어!
아, 일단 얘 먼저 까보자.
손소독제? 우와. 엄청 좋은 거 엄청 많아.
피카츄 실로 만든 거나 봐.
오! 페로미?
귀여워, 되게.
보여주세요.
요거 왜 안 까져?
오, 귀엽다.
우와, 블랙키야.
이거 되게 갖고 다니기 좋은 청포도향 손소독제.
오. 오, 요거 뭐야?
마지막 키링인가?
뭐 나왔지?
이게 뭘까?
제발 피카츄.
피카츄!
오, 피카츄. 가방에 달고 다니면 이쁘겠다.
됐다.
그럼 이제 다 까봤어?
아, 요거 못 갔다.
응.
요건 또 뭐야?
오! 이거 피규어 장식장이네. 오, 피규어 케이스 세트.
오, 요거 피규어?
이거 한번 넣어봐, 여기에.
혹시 요거 아니야?
응.
내가 처음에 발견한 건데.
응.
오. 오, 피규어. 오.
요거,
이거 한번 해봐. 응.
오.
아주 엄마.
응.
여기다가, 오, 여기 뭐야? 오, 여기 궁금해. 여기 궁금해.
그 스티커, 그 나중에 붙이고.
잠깐만 한번 까볼게.
응.
뭐야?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
코라. 응?
아, 피카츄는 안타깝게 이 별이 부러졌네요. 아, 일단 럭키박스는 개봉은 이렇게 끝으로 하겠습니다.
우와!
응.